자석 보드마카, 지우개, 블랙보드마카를 포함한 가성비 보드마카들을 추천하는 영상입니다. 다양한 보드마카들을 비교하고 장단점을 알려드립니다. 저렴하면서도 훌륭한 성능을 가진 제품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GXIN 자석 보드마카 레드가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칠백 원에 일 밀리미터 굵기로 부드럽게 써주고 자석 기능까지 갖춰 실용성 최고. 가성비 좋은 이 보드마카로 필기, 그림 그리기, 메모까지 즐겁게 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문교 깔끄미 지우개 리필로 칠판, 화이트보드를 깨끗하게 강력한 세척력으로 매직 스펀지 청소 효과를 경험하세요. 지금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천 원에 만나보세요. 가성비 최고. 삼 위입니다. 부드럽게 써지는 동아 보드마카 흑색 열두 개입. 칠판에 선명하게 필기하고 싶다면 이 마카를 선택하세요. 육천육백사십 원으로 가성비 좋게 구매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선명하고 깔끔한 필기를 위한 문화연필 블랙보드마카 열두 자루 세트 사십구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게 써지는 흰색 마카로 칠판 필기를 더욱 돋보이게 해보세요. 열두 자루가 한 세트로 가성비까지 훌륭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동아 블랙보드 마카와 투코비 메모패드의 완벽한 만남. 톡톡 튀는 아이디어, 깔끔한 필기를 위한 최상의 선택입니다. 화이트보드 마카와 노란색 메모패드로 즐거운 학습과